이 셀피 스크린이 있는 건 진짜 편하네요.
이전 모델까지 잘 되던 게 왜 안 되지 하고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자, 이쪽이 고프로 히어로 에잇이고요. 이쪽이 히어로 나인입니다. 소리가 어떻게 들리십니까?
네, 오늘은 고프로 히어로 나인 리뷰 마지막 편인데요. 사운드 테스트부터 시작할게요.
자, 사운드 테스트 하겠습니다. 여기는 굉장히 어, 조용하고 새소리 정도만 들립니다. 바람소리도 전혀 없고요. 사운드 세팅은 바람소리 감소 모드를 꺼놨어요. 스테레오로만 녹음을 하고 있고요. 지금 팔 길이고 이쪽이 히어로 에잇, 이쪽이 히어로 나인입니다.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네요. 이쪽이 히어로 에잇, 이쪽이 히어로 나인입니다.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네요. 자, 이번엔 엘그란데를 최대로 늘렸습니다. 한 일 미터 정도가 되겠죠. 고프로 히어로 에잇이고요. 얘가 고프로 히어로 나인이에요. 고프로 히어로 에잇이고요. 얘가 고프로 히어로 나인이에요. 지금 여긴 바람이 좀 불고 있는데요. 스테레오 모드에서 바람 소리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좀 볼게요. 지금 비행기 소리도 나고 좀 시끄러운 상황입니다, 여긴. 지금 비행기 소리도 나고 좀 시끄러운 상황입니다, 여긴. 자, 지금은 바람소리 감소 모드를 좀 볼 텐데요. 바람이 지금 좀 불고 있어요. 이쪽이 고프로 히어로 에잇이고요. 히어로 나인입니다. 어떻게 들리시나요? 이쪽이 고프로 히어로 에잇이고요. 히어로 나인입니다. 어떻게 들리시나요? 지금 바람이 꽤 많이 불고 있어요. 지금 바람이 꽤 많이 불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고프로 히어로 나인 배수 마이크, 드레인 마이크 테스트를 좀 해볼 텐데요. 자, 물에 담궜다가 꺼냈을 때 소리가 어떤지 한번 들어볼게요. 아씨, 겁난다.
자, 이쪽이 고프로 히어로 에잇이고요. 이쪽이 히어로 나인입니다. 소리가 어떻게 들리십니까?
자, 이쪽이 고프로 히어로 에잇이고요. 이쪽이 히어로 나인입니다. 소리가 어떻게 들리십니까?
자, 고프로 히어로 에잇이고요. 히어로 나인입니다. 자, 배수 마이크 성능이 어떤지 모르겠네요.
자, 고프로 히어로 에잇이고요. 히어로 나인입니다. 자, 배수 마이크 성능이 어떤지 모르겠네요. 이게 물놀이 할 때 물이 안에 고여서 소리가 좀 먹먹하게 들리는 그런 현상을 좀
빠르게 개선시켜주는 그런 기능이에요. 어떻게 들리는지 모르겠네요. 네, 이런저런 상황에서 사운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전반적으로 히어로 나인의 마이크 감도가 약간 더 높아진 것 같아요. 조용한 환경에서는 큰 차이를 느끼기 힘들었지만 시끄러운 상황에서는 목소리가 아주 조금 더 잘 들립니다. 하지만 주변 소음까지 더 잘 잡히는 그런 경향이 좀 있었고요. 대신에 바람소리 감소 모드는 히어로 나인의 효과가 더 좋았어요. 히어로 나인 마이크의 한 방은 바로 이 드레인 마이크, 마이크 배수 기능인데요. 편집할 때 오, 이 정도야? 뭐 할 정도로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물놀이나 수상 액티비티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마음에 드실 거예요. 아, 근데 이 코로나 때문에 물놀이를 갈 수가 없어서 아...
자, 다른 기능들도 좀 훑어볼게요. 예약 촬영이나 길이 설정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예약 촬영은 심지어 꺼진 상태에서도 작동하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듯하고, 예약 촬영 자체에는 꺼지는 기능이 없지만 길이 설정도 함께 사용하면 자동으로 꺼지는 것도 가능합니다. Hindsight는 그냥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hindsight는 이런 겁니다. 지금 제가 셔터 버튼을 안 눌렀거든요. 안 눌렀는데 그냥 막 다니다가 갑자기 막 외계인이 갑자기 막 뒤에 지나갔어. 어, 그래서 뒤늦게 셔터 버튼을 이제 누르면 그때부터 이제 촬영이 시작되는데 앞에 십오 초가 기록이 된다는 거죠.
자, 이번엔 히어로 나인의 약간 아쉬운 혹은 의아한 점들입니다. 일단 이 점 칠 케이에서 이십사 프레임 per second와 삼십 프레임 per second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육십 에프피에스는 지원하는데 오히려 기본 프레임을 왜 뺐는지 모르겠습니다. 저야 주로 육십 프레임 per second를 사용하기 때문에 큰 불편은 없지만 좀 의아하긴 해요. 타임랩스에 이 점 칠 케이가 빠진 것도 그렇고 히어로 나인에서 이 점 칠 케이 해상도를 좀 대폭 축소해버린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리고 파이브 케이 영상은 고프로 어플상에서 재생이 불가능합니다. 카메라상에서는 재생이 되는데 어플에서 영상을 확인하려면 다운로드를 받아야 돼요. 그리고 충전 중 촬영이 안 됩니다. 정확하게는 촬영 중에 충전이 잠깐 멈추는 건데요. 이전 모델까지 잘 되던 게 왜 안 되지? 하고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어라? 이거 히어로 에잇에서도 촬영 중에 충전이 안 됩니다. 이거 제가 왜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히어로 에잇, 나인 둘 다 촬영 중에 충전이 안 되네요. 물론 저는 좀 짧게 짧게 찍는 스타일이라 저는 크게 불편한 건 못 느꼈는데 장시간 촬영하시는 분들은 좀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반적인 반응 속도가 생각보다 좀 느렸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고프로 사진 촬영. 고프로 끄기. 미세하게 나인이 좀 더 빠른데 가로로 돌아올 때는 거의 비슷하네. delay는 거의 없고. 오케이.
버튼 반응 속도나 음성 인식 속도에서 오히려 히어로 에잇이 조금 더 빨랐고 터치 인식도 좀 답답해진 느낌이 있었어요. 뭐랄까 좀 더 길고 넓게 눌러야 인식되는 느낌? 그리고 어플 연결도 좀 불안했습니다. 매번 연결할 때마다 한 번에 연결되는 경우가 별로 없더라고요. 뭐 이래저래 안정성 면에서 좀 불안한 느낌이 있는데 펌웨어 업데이트로 좀 개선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다만 제가 대략 삼 주를 사용했는데 그동안 기존의 고질병이었던 먹통현상, 프리징은 한 번도 없었어요.
셀피 스크린은 고프로 히어로 나인의 가장 큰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사용할 때마다 정말 편한 느낌이 들었는데요.
이 셀피 스크린이 있는 건 진짜 편하네요. 편하긴.
셀피 스크린이 단지 찍을 때 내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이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저한테는 프로세스 자체가 좀 단축되는 그런 효과가 있었어요. 전에 셀카나 이 점프 샷 같은 걸 찍더라도 한번 찍고 앵글 확인해서 이상하면 또 다시 찍고 다시 찍고 이런 과정을 반복했어요. 아니면 핸드폰 어플을 연결해서 계속 보면서 찍고 뭐 이런 식이었는데 그 과정이 없어진 거죠. 그리고 전 보통 사 대 삼 비율을 주로 사용하는데 그 이유가 뭐 인스타그램에 올리기 위한 것도 있지만 이게 내 모습이 안 보이니까 최대한 아래 위에 공간을 좀 남겨놔서 최대한 편집할 때 확대하고 배치하고 뭐 이러는 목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내 모습이 보이니까 그냥 십육 대 구로 찍어도 되고 편집할 때 그 과정 하나가 단축되는 거죠. 물론 셀피 스크린이 만능은 아닙니다. 어떤 스크린이나 마찬가지지만 야외에서는 이 반사광 때문에 안 보이는 경우가 자주 있고요. 그래도 사이즈 한계가 있어서 어느 정도 멀어지면 안 보이는 건 마찬가지예요. 제 생각에 한 쓰리웨이 정도 길이는 아주 무난하게 잘 보이고요. 엘그란데에 한 일 미터 정도가 되면 그때부터 좀 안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포케이나 파이브케이 촬영할 때 잔상 delay 문제가 있다고 해서 저도 확인을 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고해상도를 잘 활용 안 할 뿐더러 delay도 그렇게 뭐 불편을 느낄 정도는 아니었어요. 고프로 히어로 나인 한 삼 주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요. 어, 저한테는 한 네 번째 고프로 버전이었는데 여러가지 새로운 기능들이 있었지만 저는 셀피 스크린 하나만으로도 장만할 만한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이퍼 스무스나 수평 조절 뭐 이런 기타 기능들은 사실 개인의 용도에 따라서 좀 불필요할 수도 있는데 어, 셀피 스크린은 이전 모델로 이제 못 돌아갈 정도로 굉장히 유용했고 불편하지가 않았어요. 물론 이 안정성 면에서 좀 사소한 좀 이런저런 문제들이 있긴 하지만 그걸 상쇄할 만큼 셀피 스크린의 매력이 굉장히 큽니다. 네, 보통 카메라 리뷰는 한 편으로 끝내는 편인데 이번에 좀 나눠서 해봤거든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조회수가 좀 나뉘어서 좀 아깝긴 하지만 오히려 시간을 두고 여유 있게 리뷰를 하니까 빠뜨리는 것도 좀 적은 것 같고 리뷰할 때 오류도 좀 줄일 수 있어서 뭐 나름 의미가 있었어요. 어, 사실 삼 주 동안 순천이다 뭐다 여기저기 전국을 다니면서 <laughs> 리뷰를 했는데 좀 고생을 좀 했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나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